오늘 아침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개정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3장 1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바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으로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상태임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3장 1절 말씀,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사람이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아멘. 두 번째 에베소서 3장 2절에서 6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하시는 은혜로 바울 자신이 알게 된 구원의 비밀, 곧 계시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말씀으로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여 지체가 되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3장 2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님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이 됨이라. 아멘. 세 번째 에베소서 3장 7절에서 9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 자신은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사람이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의 역사와 은혜로 복음을 증거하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하나님의 구속의 비밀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시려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3장 7절 말씀, 이 복음을 위하여 그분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사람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마지막 네 번째 에베소서 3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연합되는 지혜를 하늘의 천사들에게도 알게 하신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서 3장 10절 말씀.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계시해 주신 말씀을 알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구원의 비밀인 복음의 말씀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며 함께 지체가 되게 하신 성도들을 교회 안에서 연합해 주신 아버지의 마음을 알도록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은혜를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머릿돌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